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오릿에너지 오랜만에 말씀드립니다. 지금 최근 상황을 보면은요, 네, 지오릿에너지 같은 경우는 어, 과거의 패턴하고 좀 많이 엇비슷해져. 네. 그래서 과거의 패턴하고 비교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어, 아무래도 해외 쪽에 그 앨버말, 네, 이쪽하고 연관돼서 움직이기 때문에 네, 이 부분도 예, 말씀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리, 리튬 가격 동향과 비교해서 어, 리튬 가격과 기-, 어, 연동이 될 수 있는 이제 또 지오릿이기 때문에 이제 이 부분도 잠깐 짚어보겠고요. 그리고 십이 물량이 상장되는 건의 재료들은 항상 나오죠. 그래서 이 건에 대한 견해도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대박주 한 종목 말씀드리니까 참고해서 대박 내는 매매도 좀 하셨으면 좋겠다. 네, 이런 말씀 드립니다. 네. 자, 그럼 지오릿에너지 말씀을 드리는데, 물론 지금 현재 지오릿 에너지가 지금 현재의 판단도 있을 수 있지만 앞으로 재료 나오는 것에 따라서 또 변동이 있을 수가 있어요. 예, 장중에 갑자기 나오는 재료나 갑자기 우리가 매매를 해야 될 경우가 사실 어, 얼마든지 많죠. <clears throat> 이 부분은 제가 보완을 해드릴게요. 지오릿이라고 문자를 주신 분에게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우리가 지오릿에너지 자체의 모습을 보면, 네, 먼저 첫 번째로 이제 느낄 수 있는 게, 자, 힘이 좀 붙어서 현재 시세를 내고 있는데, 가만히 보시면은요, 지난번에 그 이천이십사 년 초반에 요때의 모습하고 상당히 유사해져 가는 그런 패턴을 보여주고 있지 않느냐, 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죠? 네. 사실 이때 같은 경우는 물론 이제 시세를 꽤 줬어요. 그래서 여-, 이 가격대부터 이 가격대까지 꽤 시세를 냈습니다. 근데 만약에 지금과 같이 네, 오일, 이십일, 육십일, 백이십일 선에 이평이 수렴하는 정도라고 한다면 좀 더 모양이 더 좋아졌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어, 수렴을 해서 네, 물량들이 다 털리고 꺼리가 있으면 위쪽으로 치고 나갈 수 있는 그런 패턴을 형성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차트상으로 볼 때 상당히 지금 현재는 모양이 이렇게 정돈이 잘 돼 있고, 어, 위쪽으로 언제라도 뜨려면 뜰 수 있는 그런 모습이다. 이걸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죠? 네. 자, 그리고 우리가 해외 쪽에 그 리튬 관련주 쪽에 앨버말을 제가 가끔 그 언급을 드리죠. 네. 이게 이제 앨버말 차트입니다. 앨버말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작년 십일월부터 해가지고 요동을 치고 있지만 에너지가 많이 농축됐어요. 네, 농축됐다고 하는 것은 예, 꺼리가 있으면 위쪽으로 쉽게 뜰 수 있는 모습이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좋아요.
근데 이제 리튬 가격 자체를 보면 그 부분에 있어서는 좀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지금 십만 오천오백 위안, 그러니까 위쪽으로 뜨지 못하고 있죠. 하지만 리튬 가격도 바닥을 잡고 있다는 얘기죠. 바닥은 만들어 놨다는 생각을 가질 수가 있고 위쪽으로 뜰 수 있는 그런 거리만 지금 현재 그, 그 찬스를 기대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리튬 가격을 봐도 리튬 관련주들의 움직임하고 아주 그 유사하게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은 지금 당장 리튬 가격이 올라야 올라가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시지 마시고 나중에 오를 것에 대비해서 미리 주가는 움직일 수 있다. 이 부분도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 그렇게 좀 보이네요, 지금. 그리고 지금은 개인들이 사가지고 어, 뭐 사실 좋은 결과는 내지 못했는데 예, 외인이나 기관 동향은 아직까지는 예, 특이한 건 없습니다. 그러니까 외인, 기관, 개인 동향은 나중에 주가가 올라간 다음에 주체가 그때 가서 이제 판가름이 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지금 주체가 없다는 생각을, 부정적인 생각을 하실 필요는 없어요. 네, 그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 뭐 예를 들면 뭐 엑스트라릿 재료라든가 뭐 또는 다른 재료들 얼마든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 물량 같은 경우는 일전에 십이 물량 상장이 된 다음에 음, 날짜가 꽤 지났잖아요. 지났습니다. 에, 시, 에, 그죠? 네, 날짜가 꽤 지나서 지금 현재는 그것에 대한 부담도 어느 정도는 기간적으로는 많이 해소가 돼 있는 상태인데, 에, 나중에 그 물량이 나온다 하더라도 어, 일단 제가 볼 때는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어, 지금은 부담을 가질 필요가 없어요. 음, 그리고 이제 십이 물량을 이제 팔아먹기 위해서라도 어, 핑계거리를 등장시켜서 위쪽으로 주가를 올리는 그런 주포 세력의 움직임, 언플이라든가 언론 플레이죠. 네, 이런 것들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 부분도 감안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뭐 십이 물량은 제가 항상 뭐 checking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죠? 네, 십이 물량은 잘 아실 거고요. 우리가 뭐 그 물량들이 지금 깨끗하게 해소가 된 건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가 생각을 할 것은 지오릿, 이게 이제 작년 말 기준으로 십이 물량이고요. 십이 전환될 수 있는 물량이고, 요것이 중간중간 이제 재료, 중간중간 이제 그, 그 주식이 상장되는 건의 재료가 나오기는 합니다. 요 물량 체크를 나중에 이제 또 해봐야 되겠지만, 지금은 상장 공시가 이미 나온 상태이고 시간이 오월 초에서 꽤 지났기 때문에 그 부분에 얽매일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지금은 좋은 쪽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좀 많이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일전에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더블 정도 시세 냈죠. 아, 비슷한 모양을 만들고 지금 지오릿에너지 같은 경우는 어, 일단 지금은 물량을 잘 부여잡고 예, 그런 찬스를 한번 잘 보도록 할 필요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 지오릿과 관련해서는 재료가 만일 나온다고 한다면 제가 막바로 여러분들에게 바로 그 메시지를 드릴 거예요. 지오릿이라고 문자를 주세요. 네, 문자 주신 분에게는 긴급한 재료 바로 말씀드릴 거고 긴급한 매매 사인 바로 드릴 겁니다. 우리가 그런 건의 재료가 나왔을 때 빨리 움직이는 게 역시 그 제일 중요하죠. 네, 타이밍 놓쳐가지고서는 이런 종목들은 수익을 내기가 좀 힘듭니다. 그래서 일단 아, 지오릿이라고 꼭 문자를 주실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네, 그 정도의 도움은 제가 드리겠습니다. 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네, 자, 그리고 대박주 말씀드린다고 그랬죠. 지금부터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나는 매매 꼭 하세요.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번에 대박주는 새롭게 이제 드리는데요. 유월 달을 겨냥을 한 거다. 일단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월 달을 겨냥을 한다면은 몇 월에 매수하시는 게 최적기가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오월 달이죠. 네, 오월 달. 네, 오월 달입니다. 오월 달에 공략 최적기 종목을 제가 한번 선택을 해봤는데요. 여러 가지 그 섹터들이 많습니다만은 최근 시장 흐름 봐가지고서는 제약바이오 섹터가 그래도 어, 제가 볼 때는 시세를 낼 개연성이 좀 있고, 여기서 음, 제가 말씀드리는 유월에 잭팟급 큰 재료가 나오는 그런 이슈의 대장주입니다, 여러분. 네, 대장주. 네, 주변주가 아니죠. 항상 여러분들 대박주 잡을 때는 대장주 잡아야지, 음, 뭐 가격이 싸다고 그리고 저가권이라고 그래서 대장주 아닌 거 잡아가지고는 재미가 없어요. 네, 그건 만고의 진리입니다. 이 주식시장에서 해당 이슈의 대장주를 제가 잡아봤고요. 네, 가격대는 만 오천 원에서 만, 아, 사만 원 선 정도, 네, 그 정도 범위에 있습니다. 네, 그리고 외인 기관이 매집하고 있기 때문에 개인이 주체가 아니고 외인 기관이 매집하고 있기 때문에 역시 그 멀리 가고 큰 시세를 우리가 기대할 수 있다. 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그리고 목표는 더블 가격이나 쓰리 더블 정도, 네, 요 정도로 목표 가격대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참고적으로 제가 주봉 차트를 한번 보여드리면, 네, 요렇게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이제 보시다시피 바닥권에서 한 쓰리 바닥을 딱 찍고 막 그 이 고점을 뚫기 직전이죠.
뚫은 다음에 사도 되지만 그때는 이미 늦어버려요. 그죠? 네, 요런 가격선에서의 포인트는 상당히 좋다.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주봉 차트 잠깐 아, 보여드렸고, 이, 이 종목은 한 네 가지 정도의 치료제 계통의 모멘텀이 아주 큰 종목입니다. 네, 그래서 요거 어, 먼저 이제 요건과 관련한 치료제 건과 관련해서 보면 어, 전 세계적으로 한 육백삼십만 명, 이 병에 걸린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국내에서는 십만 명 정도. 아직까지는 국내가 작기 때문에 이것이 커질 수 있는 확률은 굉장히 큽니다. 예, 커질 수 있는 확률은 굉장히 커요. 요것과 관련해서, 예, 이 병과 관련해서 임상 이상을 확보를 한 상태입니다. 네, 임상 이상이죠. 예, 그래서 어, 요거는요, 사실 그 알츠하이머 병이라고 있죠. 네, 요것에 이어서 두 번째로 흔한 퇴행성 신경질환입니다. 오십 세 미만에서는 거의 발병, 발병하지는 않아요. 네. 그 유병률은 연령과 직접적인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노령 인구 비율이 지금 그 엄청나게 증가하고 있는 현 시점에서 이천십칠 년 이 치료제 시장이요, 사십이억 달러에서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오십칠억 달러로 무려 십오억 정도 달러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이렇게 증가할 정도입니다. 이 건과 관련한 치료제를 갖고 있는 것이 지금 임상 이상에 돌입해 있는 것이 바로 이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 요 건과 관련한 치료제입니다. 사실 이 질환은 전 세계적으로 한 사억 이천오백만 명이 걸려 있는 상태. 그리고 국내로 따지면 이백오십만 명이에요. 대충 이제 짐작은 가시겠지만 환자 수는 점점 엄청나게 늘어나는 추세로 가고 환자 수 자체가 상당히 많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이 치료제 시장에서 어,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라고 한다면 상당히 강점이 있을 수가 있는 그런 부분이에요. 음, 그래서 음, 이 독점권을 주사침 관련해서 갖고 있어요. 네, 독점이라고 하면은 에, 상당한 메리트가 있는 것으로 여러분들 보셔야 됩니다. 독점권, 독과점도 아니고 독점권이에요. 여러분, 네, 이 부분이 모멘텀이 상당히 강하다. 네, 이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예, 특허가 있는데 이게 이천이십팔 년까지 예, 특허로 보호받게 됩니다, 여러분. 이럴 정도로 이 시장권과 관련해서는 상당히 모멘텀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 주목할 것은 지금 현재 그 말씀을 드린 요거 있죠. 네, 이 질환에서요. 네, 여러분 여기 나와 있듯이 라이센스 아웃을 지금 현재 논의 중인 상태인데 잭팟급 이 재료가 어, 상반기에 터질 가능성이 상당히 남고 많고 어, 유월 달에 그 재료와 함께 유월 달에 또 큰 이벤트가 또 하나 있어요. 이 두 가지가 강력한 모멘텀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물론 큰 거는 이거죠. 네, 이 건의 치료제와 관련해서 라이센스 아웃 건이 크다고 봐야 되겠고, 두 번째로 또 중요한 것은 이벤트가 큰 게 하나 있어요. 글로벌 이벤트가 하나 있습니다. 이 재료도 아마 오월 달이나 유월 달, 늦어도 유월 달에는 이제 나오는 재료인데 오월 달에 벌써 그것이 모멘텀으로 작용하기 시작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 그 부분이 모멘텀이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어, 그리고 지금 현재 그 실사 중으로 있기 때문에 품목 허가가 임박한 상태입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요 종목은 여러분들이 한번 이번에 전략적으로 좀 비중을 실어서 확실하게 좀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요거 물론 어 제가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중간 에이에스 예, 바로 나갈 거고요. 어, 여기 나와 있는 바와 같이 이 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이 종목이 이 종목을 말씀을 드리고 어, 그리고 매수 타점을 정확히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매수 타점만 드리고 끝이 아니라 매도 타점까지 나중에 말씀을 드릴 거예요. 중간에 보유하고 있는 중간에는 당연히 이제 에이에스가 업데이트해서 계속 나갈 겁니다. 네, 여러분 아시겠죠? 네, 이 종목 아, 더블이나 쓰리 더블 정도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대박주 꼭 매매하셔서 대박 내시는 매매를 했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네, 대박이라고 꼭 문자 주셔서 어, 이 좋은 기회에 예, 여러분 어, 한번 쟁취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